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주학 공부를 하면서 이해가 애매한 내용을 댓글로 질문 주시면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 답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간편한 질문은 댓글로 답해드리고 설명이 필요한 질문은 영상으로 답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중 개인 사주불이성 질문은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질문을 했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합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주 공부를 하다 보면 합을 많이 배우죠. 삼합도 배우고 방합도 배우고 천간지지합도 배웁니다. 그래서 사주팔자에 합 글자만 봐도 성립이 되는 경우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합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합이 성립되는 건 아닙니다. 합이 성립되려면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글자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병신합이 있는데 그게 성립이 되는지, 성립이 되면 물기운이 많아지죠. 성립이 안 되면 병화와 신금이 남는 것 뿐입니다. 오행이 그대로 남는 것 뿐이라는 얘기죠. 자, 이 합이 성립되려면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성립돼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합이 성립되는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를 볼까요? 신해년 병신월 갑신일 갑자시에 태어나신 사주입니다. 여자분이시죠? 자, 이 사주를 보면은 병신 천간합이 보입니다. 병신합수가 과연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루어지면 병신합수로 해서 물기운이 많아지겠죠? 안 이루어지면 병화와 신금 오행 그대로 남는다는 얘기죠. 자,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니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물기운입니다. 연지의 해수, 시지의 자수, 큰물 작은 물이 있지만은 금생수를 받고 있고 신금 안에 임수 큰물이 암장되어 있어서 물기운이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물이 강하다 보니까 목생화를 받던 물기운이 힘이 있을 것 같지만은 강한 물기운에 한 방이면 꺼뜨리게 됐습니다. 불이 꺼지게 생겼다는 얘기죠. 불이 죽게 생겼습니다. 그런 형상이고, 신금은 하는 일이 나무를 극하든가 물을 생하든가 작은 새죠. 극할 나무가 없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죠.
물을 해수로 생해야 되는데 큰 물을 작은 쇠가 생할 수가 없죠. 한강물에 돌 던지기, 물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신금이. 그래서 병화와 신금은 죽게 생겼네요. 해수 때문에 하나는 꺼트려서 죽고 하나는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살 길을 찾아봐야 되겠죠. 병신 합을 합니다. 하면 살 수가 있죠. 병신 합수가 되면은 물이 되면은 불과 쇠는 물의 공격에서 피할 수가 있죠. 같은 물이 되니까 공격을 안 합니다. 그래서 합을, 합이 성립이 됩니다. 합을 해야 될 당위성이 있죠. 합을 안 하게 되면은 불은 물에, 강한 불에, 물에 꺼지고 쇠는 강한 물에 빠져 죽게 생겼는데 합을 해가지고 목숨을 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합이 성립돼서 병신합수, 물이 많아져서 수, 금생수, 수생목으로 해서 삼상격이 된 사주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합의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도 보실까요? 신유년, 병신월, 갑오일, 병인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이 사주에도 병신합이 보이네요. 합이 성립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되겠죠. 사주의 가장 강한 원인을 찾아보면은 어, 갑목이 병화를 생하고 인목이 병화를 생해서 또 일지에 오화도 있고 해서 불기운이 목생화를 받아서 상당히 강합니다. 불기운에 허약한 게 쇠기운이죠. 그래서 병신합을 해가지고 물로 변해야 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물로 변하면은 이 강한 불과 싸워야 됩니다. 그러니 병화는 물로 변하지가 않습니다. 신금이 이 불에 녹게 생겨서 합을, 합을 청해보지만 병화는 자기 편, 갑목도 있고 인목도 있고 병화도 있고 오화도 있어서 자기 편이 많아서 불로 될, 물로 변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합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물로 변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병신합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병화와 신금이 있을 뿐이죠. 사주의 가장 강한 원인이 불기운입니다. 불기운이 쇠를 녹여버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화극금이 성립되지만 병신합수는 이루어지지 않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불기운이 강했어요. 그래서 불이 물로 변할 이유가 없어서 병신합수가 이루어지지 않는 사주가 됐습니다. 이렇게 사주에 합이 있어도 이루어지는 경우와 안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습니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